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이찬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이찬원 가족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단독 복막암 4기 투병 중인 권순욱 감독에게 응원 전해주었던 이찬원. 두 사람 간의 진짜 인연은? 감독의 여동생인 가수 보아가 이찬원에게 이런 말을 했다. 입니다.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이찬원과 TOP6 멤버들은 오늘 복막암 4기 투병 중인 권순욱 감독에게 안부를 전해주고 많은 응원을 해주었습니다. 이찬원과 탑6 멤버들은 지난해 미스터트롯 탑6 전국 콘서트 당시 권순욱 감독과 호흡을 맞췄습니다. 권순욱 감독의 여동생, 인기 가수 보아도 이찬원과 TOP6 멤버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다른 뉴스입니다. 트롯 가수 이찬원 팬, 어린이날 기념 부천시에 치킨 전달. 지난 5월 3에서 4일 트롯 가수 이찬원 팬들이 어린이날을 맞아 부천시 아동복지시설 71개소에 500만원 상당의 치킨을 기부했다. 이번 후원은 팬들이 십시일반 모금한 기금으로 추진했으며 부천시 아동복지시설 이용아동 1,400여 명에게 500만원 상당 치킨을 각 시설에 직접 배달될 수 있도록 했다. 가수 이찬원 팬들은 지역사회 어린이들이 희망을 품고 건강하게 자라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찬원 가수가 모델로 활동 중인 치킨을 후원하기로 의견을 모았다며 어린이날이라도 따뜻하고 고소한 간식으로 즐거움을 만끽하기를 바란다고 말했다. 박화복 아동청소년과장은 코로나19로 모두가 어려운 상황임에도 우리 지역 아동들에게 관심을 갖고 후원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면서 전해주신 따뜻한 마음과 배려가 우리 아이들에게 잘 전달되어 건강하게 성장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고 감사함을 표했다. 또한 이찬원 어머니에게 바친 노래 선물 봉선화 연정 100만 뷰 돌파. 어버이날을 앞두고 이찬원의 봉선화 연정 무대가 눈길을 끌고 있다. 티코선 공식 계정 유튜브에 업로드된 이찬원 봉선화 연정 제일 예쁜 꽃 엄마 뽕숭아학당 1회 영상이 100만 뷰를 돌파했다. 봉선화 연정은 엄마와 함께한 추억의 입학식 콘셉트로 진행된 뽕숭아학당 1회에서 이찬원이 대구에 계셔 참석하지 못한 어머니께 화상 연결을 통해 불러드린 노래다. 평상시에도 살가운 말투와 애교로 부모님께 효도를 전했던 이찬원. 영상 속에는 어머니에게 애정을 듬뿍 담아 노래를 부르는 이찬원의 모습이 담겨있다. 이찬원도 지난 5일 방송된 뽕숭아학당 49회 1주년 기념 축하 한마당을 통해 어머니를 화상으로 만나야 했던 장면과 실제로 만나 감격스러운 포옹을 나눴던 장면을 회상하기도 했다. 이에 해당 영상에 꾸준한 관심이 이어져 5월 7일 기준 유튜브 조회수 100만 뷰를 훌쩍 넘어섰다.
유교보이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평소에도 예의 바르고 깍듯하게 효와 공경을 실천하고 인연을 소중히 하는 이찬원. 그는 미스터트롯 TOP6에서 정동원과 더불어 막내 라인에 속해 사랑의 콜센타, 뽕숭아학당 플레이리스트 등 각종 프로그램에서 다른 멤버들과 티키타카 예능감과 애정 어린 형제애를 선보이며 특급 케미를 이어가고 있다. 이 뉴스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